이제 백운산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. 저기 뒤에 보이는 봉우리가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. 아, 며칠, 이, 삼 일 좀 쌀쌀하더니 오늘은 무척 덥네요. 아, 여기는 그 영취산입니다. 그 백두대간을 오늘 이렇게 걷는데요. 그 무룡고개에서 영취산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백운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산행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 숲 저쪽으로는 장안산이 잘 보이네요. 영취산 등산로라 이정표를 쳐 백운산까지는 삼 킬로미터 이렇게 남았습니다. 여기 산죽이 많이 있네요.
요 위치가 그 영취산과 그 백운산 딱 이렇게 중간되는 위치네. 보니까 일 점 칠, 일 점 칠. 저 장안산의 모습은 이 나무에 가려가지고 그 나무가지가 그 커튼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요 앞에 보이는 이 봉우리, 요걸 넘어가면은 백운산이 아주 잘 이렇게 보입니다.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이 조망이 제일 좋은 곳이네요. 예, 저쪽에 영취산이 저 출발한 데가 보이고, 그 무룡고개에서 그 장안산 정상으로 가는 그 능선길이 쫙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보입니다. 산죽이 여기는 진짜 키도 크고 굉장히 많네요. 백운산은 이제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백운산입니다. 어, 저보다 키가 큰 것도 많이 있네요. 여기는 제가 이 산죽 밑으로 내려가네, 완전히. 백운산에 도착했습니다.
이름이 재밌네. 빼빼제. 아, 이게 원래 있었던 정상석인가 보군요. 이제 그 백운산에서 그 중재라는 데가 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중재가 됩니다. 어, 오늘 산행은 중재만 이렇게 확인하고 산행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중재, 중치, 그 뭐 하면 중간에 있는 고개란 말인가 본데, 예, 거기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여기서 그 지질이라는 그 지지계곡인가? 예, 그쪽으로 해서 오늘은 산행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그 이제 남원 쪽에 있는, 이리로 가면은 그 복성이제인가 이제 어쨌든 남원 쪽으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.
이제 그 백두대간은 아까 그 중지 중치에서 끝내고 그 차가 있는 대로 지금 이제 그 지지리, 지지리 동네 이름이 그러니까 하여튼 그쪽으로 이제 여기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아마 큰 길이 나올 겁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해서 백두대간, 아, 하여튼 재미있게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가다가 또 이게 이제 계곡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찍을 만한 게 있으면은 담도록 하고 열심히 하여튼 차인 데까지 걸어가겠습니다. 이제 큰 길에 나왔고요. 여기가 그 계곡인데, 아, 여기도 이제 이 사유지인가 보네요. 앞으로 또 여기 다니기 어렵겠네요. 자, 이렇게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